할렐루야. 복음으로 바뀌는 시간 15분 복바시 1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영혼육에 대해서, 몸에 대해서 거듭난 나는 영이고 혼을 가지고 있으며 몸 안에 살고 있습니다. 좀 긴 제목인데요. 오늘 영혼몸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 말씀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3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처럼 성경에서는 인간이라는 존재가 영과 혼과 또 몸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속사람 그리고 겉사람이라는 단어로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속사람은 바로 영과 혼을 의미하는 것이고 겉사람은 바로 우리의 육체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영과 혼이 결합을 해서 몸 안에 들어가 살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땅에서의 인간, 또 저와 여러분, 나라는 그런 존재에 대한 정확한 설명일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의 본질, 존재의 본질 핵심은 뭐냐면 바로 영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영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을 받아 거듭난 영적인 존재, 우리는 영인 것입니다. 영은 영원한 존재이면서 또 인간의 그 중심부, 가장 핵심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또 우리가 그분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고 고백하면 바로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게 되는 부분이 바로 그 영의 부분입니다. 반면에 혼은 정신적인 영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성이나 또 생각, 그리고 감정과 의지가 거기에 들어 있습니다. 실제로 영과 혼이란 것은 정말 칼로 두부를 자르는 것처럼 명확하게 가르기는 쉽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밀접하게 결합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의 본질은 영으로서 그 영이 우리가 혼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혼이라고 부르는 그 부분은 본래는 자체적인 어떤 고유의 색깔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쉽게 말해서 영적인 말씀을 많이 접하고 계속 자라오면서 그 말씀으로 먹였다라면 그 사람의 혼도 영적인 색깔을 더 많이 나타낼 것이고, 반대로 세상의 어떤 그런 뭐 감각적인 지식이나 세상의 정보로만 가득 그 혼이 차 있다라면 그 혼도 육신적인 그런 색깔을 나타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혼의 그 색깔을 판별하는 기준은 뭐냐면 바로 오직 하나님의 말씀뿐인 것입니다. 우리의 영과 혼은 분리할 수 없이 너무나 가까이 밀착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내 마음속에 떠오르는 생각이 그것이 영에서 나온 것인지 아니면 그냥 그것이 그냥 나의 혼적인 생각일 뿐인지 우리가 스스로 우리 혼자서 구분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이와 같이 그 어떤 기준이 명확하지 않은 상태에서 아직 옛 본성에 속해 있는 그런 기존의 사고방식과 육신적인 그런 요구를 따라서 우리가 행동을 하게 되면 우리는 엄연히 새로운 피조물인 영적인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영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육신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난 우리의 그 영은, 그 영 자체는 어떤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속적으로 영보다는 혼과 우리 육신에 더 많은 중점을 두고 더 힘을 실어주게 되면 그 영이 제대로 힘을 발휘하지 못하게 될 것이고, 그래서 그 영의 열매보다는 육신의 열매를 더 많이 맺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또 우리가 영으로 기도하면서 우리 영을 활성화시키는 것을 통해 우리의 혼이 바른 방향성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들의 그 존재의 핵심인 그 영을 따라서 그 혼이 기능할 수 있도록 우리가 끊임없이 훈련하고 교육하고 우리 혼에 영향을 미쳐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의 혼의 영역이 새로운 피조물의 그 사고방식으로 완전히 새로워지게 되면 그 변화된 그 혼이 우리의 영과 강력한 연합을 이루어서 이제 그 속사람이 단단해지면 이것이 우리의 육체까지, 우리의 몸도 온전하게 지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영혼이 이 땅에 있는 동안 거하는 일종의 집이라고 할 수 있고, 또 이 몸은 우리 안에 들어있는 그 영적인 4차원의 우리 영적인 존재가 이 3차원적인 이 물질의 세상과 연결될 수 있게 하는 그런 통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세상에서 누구누구가 돌아가셨다, 또 누가 죽었다 라고 말하는 현상은 사실 저 여러분들의 어떤 존재가 완전히 끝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뭐 장갑을 끼고 잠깐 일을 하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서 그 장갑을 벗은 것처럼 장갑을 벗을 때 우리 손 자체가 없어지지는 않죠. 예. 그래서 그 장갑 안에 들어있는 손, 어떻게 보면 우리 영혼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영혼이 이제 손이 장갑을 벗는 것처럼 그 영혼이 몸을 벗고 이 땅을 떠나는 그것을 우리가 이제 뭐 소천하셨다, 돌아가셨다, 죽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고 영이 그 혼을 가진 상태에서 영원히 죽지 않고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우리가 거듭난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을 예수님을 통해서 선물로 받아서 하나님과 같은 종류의 생명을 가지고 사는 삶이 이미 시작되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에게 어떤 면에서는 죽음이란 것은 전혀 두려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에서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그렇죠. 그래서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자, 우리가 늘 청교도들이 말하는 이 첫 번째 죽음, 즉 우리 영혼이 몸을 떠나는 그것은, 그래서 영혼이 몸을 떠날 때 이 땅에서 우리가 감각하고 기능하는 그런 매개체, 통로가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본질은 영이기 때문에 이 첫 번째 죽음, 영혼이 몸과 분리되는 그 일 이후에도 우리는 여전히 존재하죠. 그러나 우리는 더 이상 이 땅에 있는 사람들과 대화하거나 그들을 만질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육신이라는 이 집에 사는 기간, 이 몸을 입고 이 땅에 사는 일정한 시작과 끝이 있는 이 제한된 시간이 얼마나 귀한 기회인지 다시 한번 우리가 정말 그것을 느껴봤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63절은 바로 저와 여러분이 이 두 가지 영역 안에서 함께 동시에 기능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아멘. 자, 그것은 바로 우리 영적인 영역 그리고 자연적인 영역, 이 두 영역에서 우리가 지금 동시에 기능하고 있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힘이 나죠. 그리고 우리 몸이 점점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진정한 자아라고 할 수 있는 우리의 영, 우리 영을 강건하게 하고 자라게 하는 양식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것이 바로 마태복음 4장 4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우리는 입으로 먹은 음식이 우리 몸에 들어가서 그것이 어떻게 소화가 되고 또 그 성분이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다 일일이 알 수는 없죠. 그러나 우리가 음식을, 또 좋은 음식을 균형 있게 잘 먹으면 그것이 에너지로 변하고 우리 몸을 세워주고 우리 몸이 성장하고 자라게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영의 양식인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공부할 때 그 말씀이 어떤 작용을 일으켜서 우리의 존재 한 부분이 되는지 우리는 정확히 알 수는 없죠. 그러나 우리가 꾸준하게 그 영의 양식을 먹으면 우리 영이 강해지고 또 우리 삶 가운데 그 영적인 지혜가 더 풍성하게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은 우리가 거듭날 때 하나님의 생명으로 완전하게 새로워졌지만, 그러나 혼과 몸은 아직 변화되지 않은 옛 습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제 막 거듭난 그리스도인이 변화된 영의 본성에도 불구하고 아직 온전하게 새로워지지 않은 그런 혼과 육신을 따라서 자연적이고 육신적인 그런 영역의 정보들의 영향을 쉽게 받으면서 이제 살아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고 또 이제는 그 영 안에 혼을 변화시키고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혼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안에 무엇을 집어넣느냐, 무엇을 먹이느냐에 따라서 얼마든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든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 우리가 가기로 결정하고 또 우리의 혼이 우리의 영을 따라서 기능하면서 육체를 다스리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강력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잠재력과 능력과 본성이 주어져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삶이 실제가 되는 것은 우리 혼이 얼마나 정확한 복음의 말씀으로 정비되어 있어서 우리 그 내면의 거듭난 영과 혼이 얼마나 하나가 되어 육체를 지배하고 살아가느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속적으로 고백하고 지속적으로 묵상함으로써 우리 혼의 잘못된 그 정보들, 또 견고한 진들을 진리의 말씀이라는 올바른 그 정보로 계속 하나씩 하나씩 변화시키고 교체해 나간다면 우리는 육체까지도 온전하게 지배하면서 점점 더 강력한 능력을 발휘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믿음으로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영이며 혼을 가지고 있고 육체 안에 삽니다. 나는 말씀을 고백함으로 내 혼이 영의 지배를 받게 합니다. 내 육체는 새로워진 내 혼에 순종함으로 나는 언제나 의의 병기가 됩니다. 아멘.